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앰플 에센스는 손상 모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백사십오 밀리리터와 십오 밀리리터의 구성으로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사용기한이 제조일로부터 삼십육 개월이며 개봉 후 십이 개월 내에 사용해야 합니다. 모든 헤어 타입에 적용 가능하며 일반 두피에도 적합합니다. 샴푸 후 타올 드라이한 모발에 앰플을 발라주면 수분이 가득 차면서 부드러운 머릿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열펌이나 염색으로 손상된 모발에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. 사용 시 주의사항만 잘 지키신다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매끄럽고 건강한 머릿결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앰플 페어 앤 프리지아는 모든 모발에 적합한 수분 및 영양 헤어케어 제품입니다. 백 밀리리터의 튜브형 용기로 제공되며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이일 이후입니다. 제품을 사용해보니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마찰로 인한 손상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또한 은은한 향이 기분을 좋게 해주네요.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품질이 뛰어난 이 앰플은 꾸준히 사용하고 싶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초극손상 케어 클리닉 트리트먼트는 칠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으로 손상된 모발에 특별히 설계된 제품입니다. 이 트리트먼트는 영양과 윤기를 제공하여 부드러운 머릿결로 가꿔줍니다. 사용기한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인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열 손상이나 염색으로 약해진 모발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크림 타입의 제형은 발림성이 뛰어나며 헹군 후에는 즉각적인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모발 타입에 적합하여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격 대비 효율이 뛰어난 이 제품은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하고 윤기 나는 머릿결을 원하신다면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트리트먼트를 추천드립니다.